안녕하세요. 김동섭입니다. 유월 십사일 아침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번 주는 매우 중요한 한 주가 되죠. 왜냐하면 음, 이번 주 에프오엠씨 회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이달 유월달 들어서면서 첫 번째, 두 번째 주 각자 중요한 이슈가 있었죠. 첫 번째 주는 에이디피 민간고용, 그렇죠? 에이디피 민간고용이 있었는데 지난달보다는 약간 증가되는 모습이 있었고, 근데 지난주에는 소비자 물가지수, 그렇죠? 예, 소비자 물가지수가 있었는데 이것도 역시 시장 예상이 사 점 칠 퍼센트보다 높은 오 퍼센트가 나왔어요. 근데도 시장은 뜨뜻미지근합니다. 어쨌든 제일 중요한 것은 뭐냐면 이달의 가장 핵심 주가 이번 주가 되는 거죠. 에프오엠씨. 시장의 방향성을 결정할 수도 있습니다. 결정할 수도 있고, 그 전에 있었던 소비자 물가지수라든가 민간고용, 이것은 결국 에프오엠씨 회의의 중요한 자료가 된다, 이렇게 말씀드렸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에프오엠씨 회의가 십오일, 십육일 날 열립니다. 여기서 이제 어떤 결정이 나와야 될지 봐야 되겠죠. 소비자 물가지수로 본다면, 본다면 사실은 그 테이퍼링은 해야 되는 게 맞죠. 근데 시장에서는 이 소비자 물가지수를 가지고 해석을 달리하고 있습니다. 연말에는 이 인플레이션이 잦아들 거다. 지금 현재 일시적이다. 뭐 이런 표현을 쓰는데 저는 절대 일시적이라고 보지 않습니다. 물론 이런 생각을 하는 것 같습니다. 정부가 천사백 불을 줘서 돈이 있으니까 썼다. 근데 그거하고는 상관없이 어차피 고용이 돼도, 고용을 다시 하게 돼도 그 돈을 벌어서 또 쓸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물가지수는 아마도 계속 오를 수밖에 없다. 근데 이걸 아니라고 우기는 어, 시장의 모습이 너무나 좀 안타깝긴 하지만 어쨌든 뭐 그게 맞다면 그렇게 해석을 해야 되겠죠. 해석을 해야 됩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뭐냐면 이번 에프오엠씨 회의에서 어떤 결론을 낼 거냐. 일단 금리 인상은 아니죠. 금리 인상은 뭐 테이퍼링 끝나야 되는 거기 때문에 테이퍼링 마무리되면 그 다음에 금리로 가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 테이퍼링은 채권 매입 프로그램입니다. 그래서 이 테이퍼링이 언제 될 거냐. 요거는 시장에서는 이번 회의의 가능성을 좀 열고 있고요. 또 하나는 그 팔월에는 잭슨홀 미팅에서 얘기가 나오고 두 개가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잭슨홀 미팅은 항상 정책을 바꿀 때 그 잭슨홀 미팅에서 그 얘기가 나왔었거든요.
그런 부분을 보면은 잭슨홀 미팅도 가능성이 있겠죠. 그래봐야 뭐 한 달 반밖에, 한 달 반 정도밖에 차이가 나지 않습니다. 팔월 달 중하반이기 때문에 지금 뭐 유월 중반이잖아요. 그러니까 칠월 다음 달 지나면 그 다음 팔월이에요. 그러니까 한 달 반 정도밖에 차이가 안 나니까 이 한 달 반을 더 시간을 벌기 위해서 연준이 할 건지 아닌지 봐야 됩니다. 물론 뭐, 어, 잭슨홀 미팅에 또 테이퍼링에 대한 얘기가 없을 수 있을 수도 있겠죠. 그러나 분명해서 뭐냐면 시장은 소비자 물가 지수에 주목을 하기 시작했고, 그들은 이게 어, 연망에, 연말에는 어, 잦아들 거라는 전망을 내서 보곤 했지만 인플레이션 그렇게 쉽게 잡히지 않습니다. 하루아침에 생기는 게 인플레이션이 아닙니다. 계속 꾸준히 쌓여서 생긴 인플레이션이기 때문에 이걸 한번 어, 생각해 봐야 될 그런 자리다. 어쨌든 어, 이번 에프오엠씨를 통해서 시장은 방향성을 한 한 달 반 정도는 가져갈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될 거다라는 생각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잭슨홀 미팅 때는 뭔가 확실하게 있을 거라고 봅니다. 만약 이번에 안 되면. 왜냐하면 고용이 안 됐잖아요. 고용이 에이디피 민간 고용이 예상치보다 낮잖아요. 근데 그게 천사백 불 줘서 그 가정에서 그걸 가지고 휴식을 취해버리는 상황이 됐잖아요. 코로나 때문에. 근데 그 돈이 소비되는 게 한 달에서 한 달 반 정도 지난다고 소비되잖아요. 걔네는 집도 집세니까 거의. 그럼 소비가 되고 나면은 이제 그 결과가 나오는 게 칠월 초에 유월 결과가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칠월에 나온 고용과 인플레이션, 그게 팔월에 결정하는 아주 중요한 상관이라서 이번에 테이퍼링 안 한다면 팔월에 거의 확실할 거다라는 생각을 저는 하고 있거든요, 개인적으로. 그래서 어 이번 에프오엠씨에서 또 완화적 제스처를 어 취할지, 뭐 카플란 같은 댈러스 연은 총재가 제시한 것처럼 테이퍼링을 조만간 진행해야 한다는 것을 뭐 따라갈지 그거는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뭐냐면 이번에 뭔가의 방향성을 일부는 제시를 해줄 거고, 그게 완벽한 결정은 잭슨홀 미팅이 될 수도 있다는 생각을 합니다. 물론 이번에 테이퍼링 진행이 될 수도 있고요. 그건 뭐 아무도 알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뭐냐면 연준에서는 고용이 안 좋다라든가 이런 걸 가지고 약간 찝어서 약간 시간을 벌 수 있는 생각을 할 수도 있거든요. 그러나 다음 잭슨홀 미팅에서 아마 그게 어려울 거다. 왜? 그들이 이제는 그 휴적, 어, 그동안 휴식을 취했던 일반인들이 이제는 직장을 구해야만 생활을 할 수 있는 상황이 되기 때문에 유월에 고용 동요는 칠월에 나오게 돼 있거든요. 그건 칠, 팔월에 적용이 되기 때문에 이제 그 연준이 마지막으로 뭐 시간을 끌 수 있는 마지막 시간이 될지, 아니면은 이번부터 차라리 뭐 카플란이 제시하는 것처럼 정말 뭔가 로드맵을 제시할지는 봐야 되겠지만, 어쨌든 잭슨홀 미팅만큼은 아마 넘기지 않을 거라는 제 개인적 생각을 가지고 있고, 그 전에 뭔가를 할 수 있는 기간이 이제 한 달 반 정도밖에 남지 않았는데, 그 한 달 반을 벌기 위해서 립 서비스로 갈 거냐, 아니면은 한 달 반도 그냥 신경 쓰지 않고 테이퍼를 할 거냐, 이거 한번 생각을 해볼 필요성이 있다. 물론 뭐 답이 어떤 쪽으로 갈지 모릅니다. 그러나 요거는 우리나라도 굉장히 중요한 거거든요. 그 부분을 좀 생각해야 됩니다. 왜 중요하냐? 우리나라도 금리 인상 시나리오가 두 번째 나오, 이슈 나오고 있어요. 시나리오가 어떤 식으로 나오고 있냐면 두 개가 있습니다. 하나는 칠, 팔월에 소수 의견이 나와서 시월에 할 거냐, 아니면 증권가 제하면 십일월에 할 거냐. 제일 중요한 건 뭐냐면 미국이 테이퍼링을 하는 시점 이후에 할 거라는 거예요. 분명히 테이퍼링 먼저는 안 할 겁니다. 미국은 일 단계, 이 단계라서 테이퍼링 금리 인상 이 단계, 우리는 금리 인상 한 단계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아마 테이퍼링인데 테이퍼링이 잭슨홀 미팅 때 결정이 나면 구월 되겠죠. 구월. 그러니까 시월 정도에 십일월 정도 금리 인상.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시장의 전문가들의 시월이나 십일월 둘 중에 하나는 할 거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연말에 금리 인상 될 확률이 굉장히 높아지고 있는 거예요. 근데 시월 달에 우리나라에서 지금 추경을 한다고 하잖아요. 추경을. 그러니까 금리 인상하면서 추경으로 뭐 유동성 회수를 좀 막아주겠다, 뭐 이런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뭐 그런 생각 하겠죠. 그러면 추경은 뭐 시장에 영향을 미칠 수가 없겠죠. 결국 똔똔이가 될 테니까 유동성은 똔똔이가 되겠죠. 그러니까 어쨌든 그러한 모습이 시장에서 나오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에프오엠씨든 잭슨홀 미팅이든 분명히 둘 중에 하나는 시장에 뭔가 제시할 건데, 연준 입장에서 시간을 벌, 한 달 반을 시, 벌기 위해서는 잭슨홀 미팅을 선택할 거고, 그게 아니고 뭐 어차피 가야 될 상황이라고 인식을 한다면 가겠죠. 왜냐면 얼마 전에 자넷 옐런이 그 얘기했잖아요. 다소간의 금리 인상이 필요한 시점이다. 이제 낮은 금리와 낮은 인플레이션을 이제 벗어날 때가 됐다라는 식으로 얘기하거든요. 정상화시킬 수 있다. 근데 사실 그 인플레이션도 지가 만든 거거든요. 지가, 어, 본인이 지표를 바꿔가지고 이렇게 만들었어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을 보면 분명히 때는 됐어요. 그 때가 됐는데 그 시점이 이번 주부터 시작하게 될 거냐, 아니면 잭슨홀 미팅으로 지금 시작할 거냐. 만약 이번 주에 아무것도 아니라면 일시적으로 시장을 버티겠죠. 잭슨홀 미팅이라고 하면 그때부터가 문제가 되겠죠. 어쨌든 하반기 때는 뭔가 시장에 방향성을 제시할 것은 확실할 거다라는 생각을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기술적 분석으로 보겠습니다. 일단 다우 지수 지난주에 소폭 올랐죠. 소폭 올랐습니다. 이제 기술적 분석 볼게요. 다우는 주봉상으로는 음봉으로 끝났습니다. 일봉으로 보면 어, 횡보를 하고 끝난 거나 다름없는 상황이 됐고요. 나스닥 보시면은 지금 양봉이 나왔습니다. 아, 예상 밖으로 이 양봉이 나올 줄 알았는데 이 양봉까지 나오지 않았습니다. 이 양봉. 그래서 혹시 쌍봉, 쓰리봉이냐 그냥 지나치냐, 얼마 안 남았습니다. 쓰리봉까지 해봐야 어, 현재보다 한 이백 포인트 정도, 이백 포인트 정도밖에 안 됩니다. 그 다음에 우리나라 지수도 볼까요? 이제 우리나라 지수도 보죠. 우리나라 지수 지금 이 주봉입니다. 지금 여기서 이게 여기까지 갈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일단 전 삼천이백육십육을 중심으로 봅니다. 삼천이백육십육이 넘어가게 되면 회귀할 때를 제외하고는 상방을 봐야겠죠. 대신 종지 기준이면 종지 기준, 예, 종지 기준이고요. 음, 라이브 쪽에서는 음, 종지가 돌파가 되면 그 다음날 하루 거래되는 거 보고 그 다음날 하겠다고 했습니다. 왜냐하면 슈팅처럼 하고 이, 삼 일 안에 돌아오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잘못하면은 다시 들어갈 수가 없거든요, 곱버스를. 예, 그래서 저희도 한 가지고 있는 곱버스, 뭐 주식도 하고 있지만 곱버스를 그런 식으로 대응을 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번 주에가 굉장히 중요하겠죠. 한 달 반 동안 더 뭐 올라가려고 어, 노력할지 그렇지 않을지 이걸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로는 이제 원달러 역외 환율이 어저께 좀 달랐습니다. 환율이 지금 그 지난주 금요일 얼마에 끝났냐면 천백십 원에 끝났어요. 천백십 원 팔십 전에. 천백십 원 팔십 전에 끝났는데요. 역외 환율에서 원달러는 좀 달랐습니다. 육 원 정도가 올라서 끝납니다. 천백십육 원 오십오 전에 끝났습니다. 그러니까 거의 육 원 정도가 오른 상황이죠. 근데 제가 이제 그 이건 되게 중요한 부분이라 말씀드렸지만 천백십사 원에서 천백십팔 사이에 좀 있어야 한다라 얘기해서, 근데 저는 지난주 금요일에 천백십 원에 끝나서 본장에서 어 했는데 야간에 삼백십육 원으로 올랐거든요. 그 얘기는 뭐냐면 지금 이 일정 바운더리에서의 움직임이 지속되고 있어요. 일정 바운더리 안에서. 그래서 원달러가 뭐 하방 경직성을 확보하려는 그런 과정이 계속 연출되는 게 아니냐라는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고, 이 원달러가 현재 상태를 유지한다면 천백십육 원 이상에서 움직인다면 주가가 치고 가는지 가는 것이 맞을지에 대한 의문점을 또 가져볼 수도 있다. 뭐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월요일입니다. 오늘 즐거운 하루 되시고 기쁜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